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도시에서 보는 불꽃놀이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세계 불꽃 축제는요, 매해년 한강에서 이루어지거든요. 세계의 나라들이 각자의 그 테마를 가지고 불꽃놀이를 하는데요. 정말 볼만해요. 사실 이천십육 년도에 제가 그 십만 원을 주고 그 한강에서 세계 불꽃놀이 하는 것을 찍었는데 그 영상을 올리려고 보니까 지금 블로그에는 있는데 제가 찾을 수가 없어서 이천십구 년 세계 불꽃축제가 있었던 날 올리려 하다가 결국은 못 올렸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났지만 여러분, 도시의 어느 하늘에 이렇게 불꽃놀이가 이루어졌을 때 여러분들에게 도시 속에 불꽃놀이를 즐기시라고 제가 올려봅니다. 그러나 이천십육 년 이후는 저희가 너무 사람들이 복잡하고 해서 가지 않고, 어, 이곳에서 관람합니다. 어, 너무 멋있고 아름다운 것을 직접 현장에 가서 보시면 너무 놀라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렇게 도시에서 빌딩 사이에 불꽃이 터지는 이 아름다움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즐겁게 구경하시고 기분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참 우리는 불꽃놀이를 참 좋아하죠. 불꽃놀이를 보면 마음이 설레이고 왠지 모르게 마음이 들뜨죠. 저는 미국에 살 때 그 독립기념일 칠월 사일 그때는 각 주마다 이렇게 불꽃놀이를 하거든요. 근데 내가 인상에 굉장히 기억에 남은 것은 시애틀 여행 중에 만났어요. 이 불꽃놀이를 어마어마하게 많은 군중들 사이에 불꽃놀이 축제가 이루어지는데 전 깜짝 놀랐어요. 정말 너무나 아름답고 그 불꽃놀이를 보는 순간에 설레했던 그 추억들이 살아납니다. 여러분, 도시에 이렇게 불꽃놀이를 한다면 여러분 마음도 설레이시겠죠? 저는 굉장히 아이처럼 좋아라 하며 이 장면을 촬영을 했는데요. 정말 무료로, 어, 이 아름다운 장면을 볼 수 있어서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요. 아이처럼 설레이면서 또 아이처럼 기뻐하면서 이 영상을 찍는데 아, 팔이 참 많이 아팠어요. 음, 오랫동안 그냥 촬영하다 보니까 지금 제가 컷 편집으로 많이 잘라냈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 촬영을 했었거든요. 그러나 아름다운 장면들을 찍어서 기분 좋고 또 우리 이웃님들과 함께 나눌 생각을 하니까 참 좋더군요. 여러분, 이 화려한 불꽃놀이를 보시면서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 채널에 와주셔서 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제 채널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행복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좋은 이웃들로 또 저도 좋은 이웃이 되어서 함께 소통하면서 이렇게 화려한 불꽃을 보면서 일상을 나눌 수 있다라는 그런 구독자님들에게 음, 반갑고 감사함을 전합니다. 여러분, 불꽃놀이 어떠셨나요? 사실 현장에 직접 가시면요, 너무나 아름다워요. 제가 언젠가 이천십육 년도에 그 불꽃 축제의 영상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것을 찾게 되면 다시 올려볼게요. 보시면은 정말 놀라실 거예요. 저도 불꽃놀이를 많이 봤는데 한강에서 이루어지는 불꽃놀이는 정말 하고요. 그리고, 어, 그 가장 가까운 거리에 십만 원을 주고 보았지만, 어, 보람되었고 그리고 만족한 그런 축제였습니다. 여러분, 지방에 계신 분들은 아마 이 부분들을 한강에서 이루어지는 불꽃 축제를 볼 수 없었을 거예요. 그나마 도시 하늘에 울려 퍼지는 환상적인, 어, 불꽃놀이를 보시면 한강에 직접 가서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이 되실 거라 생각하고 제가 이 영상을 올렸습니다. 제가 제 시집에 있는 시 한 편 읽어드릴게요. 제목 바삐 가는 길에도, 유니스 지음. 바삐 가는 길에도 가끔씩 뒤를 돌아보는 여유가 있다. 내가 지나던 길로 전혀 다른 풍경으로 그려져 있어도 그분이 웃으며 서 계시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게 기대하며 오늘도 힐금힐금 뒤돌아본다. 바삐 가는 길일지라도 목적지가 분명하기에 가끔씩 느리게 가는 여유를 있게 하자.
부부가 긴 여정을 함께 한다는 것은 소중함입니다. 그 소중함을 이어가는 것은 의지적인 사랑이 필요하지요. 그 사랑에는 노력함도 필요하지요. 함께 인생의 여정을 걸어가는 부부에게 모두 힘내세요 하고 싶은 날입니다. 이제부터 조용히 불꽃놀이 감상해 보세요. 여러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가을 여행에 만났던 수많은 자연의 아름다움들을 제가 많이 담아왔거든요. 여러분 제 영상에서 힐링하시고 행복해하시고 또 소확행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즐겁게 감상하셨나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기대해 주세요. 고맙습니다.